적절성. 안녕? 이건 국어시험 필수 어휘 뽀개기 시리즈야. 국어어휘 영역에서 꼭 알아야 할 개념 어휘를 하나씩 다룰 거야. 오늘의 어휘는 적절성이야. 적은 알맞을 적, 적은 꼭 맞을 절. 합치면 상황과 대상에 딱 맞게 어울림을 뜻해. 국어에서 적절성은 상황, 장르, 독자 수준에 어울리게 표현 자료 방법을 쓰는가를 말하지. 관련 표현으로 적절, 부적절, 상황에 맞다, 문맥에 어울린다, 독자 수준에 맞다, 장르 관습에 부합한다 등을 생각해 볼 수 있겠다. 구분하자고. 적합성은 목적 기준 충족, 타당성은 주장과 근거 사이의 논리 정당화, 정합성은 요소 간 맞물림인데 적절성은 어울림에 초점이 있어. 다음 시간에는 타당성을 뽀개러 올게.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 더 깊게 알고 싶다면 네이버에서 공부 에센셜을 검색해봐. 일주일 동안은 무료로 볼 수 있으니까 얼른 가보길 권해. 공부 철학자 Real-Ideal.